오케이, 오랜만에 짜짜맨이랑 가겠다. 짜짜맨 이제 짜누 형이라고 오버워치 러너웨이 출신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 아이, 초월자? 버스도 태워줘야겠네 내가. 발로란트 제 또 제자 아닙니까? 저를 우승시켜줬던.
어 그래, 반갑다.
Hi hi. 원래 형 근데 원래 불멸이었어?
근데 애초에 나는 막 찍먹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그래가지고. 근데 할 때는 계속 불멸 찍긴 했지.
이 형 별로 하지도 않는데 불멸 계속 찍는 거 보면은 오버워치 사람들이 진짜 확실히 좀 잘하는 것 같아 발로란트에서. 먼치킨님도 그렇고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야, 이거 내가 이번에 보여줄게.
오케이.
상대 엔트리 레나 하나 생각이 없네.
어? 그러네? 개꿀인데?
별거 아니잖아.
아, 저 거갈업이지. 아씨, 상대 오면 이상한 애 있다.
고작 인간의 필멸.
<laughs> 이 사운드 났어?
에이와 삐야?
좋았어? 야, 피 스파이크 사운드, 스파이크 사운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다음 드랍.
I only see Cypher. Oh, it's just one lurking, I think.
우. 아, 레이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후카, 레이나 후카.
레나 어디야? I'm monster, I'm monster.
아, good job.
이게 마지막이고.
좋은데.
에, 좋았다, 좋았다.
어, 짜짜맨 3kill 뭐야?
아, 아이 그럼 이번 내가 carry할게.
오케이.
One A shot.
Go.
네 위치는 파악됐어. 시작이다.
좋았어?
So many, so many here. 어, TP, TP, TP.
Oh, 3 TP, 3.
맞아.
MD, MD.
One here, one here.
잠깐 기다려.
P에서 plant, plant.
아, 이제 못 잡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Planted.
와, 저걸 못 잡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잡았고 궁극기가 준비됐다. 감옥 작동.
미친놈들.
어.
아, 그냥 B 가야겠다, 이거.
아깝다. 얘네 확실히 근데 계속 로테 하려고 하긴 하네.
벗어나지 말고 이들 싹 쓸어버리자고.
확실하게 못 들으니까.
매 출동. 실명 성공.
어, 야.
스파이크 설치.
적 처치.
One U.
야, 램프 조심해라.
정확해.
사이퍼.
Cubby and U.
에이쇼 사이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다 튀겼다. 거기 한 명이랑 타워 한 명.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8 bullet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방심을 했다 쟤네들. <laughs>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야, 확실하구나.
아이 그럼 이게 감시자지.
어. 나 가디언스 이거 한번 해볼게.
네, 날린다.
카메라가 파괴됐다.
야, 바이퍼 필이다.
2B. Long.
바이퍼에 바이퍼에.
감옥 준비 완료.
오.
이게 안 찍히네.
아, 나 그냥 탈 생각해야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이거 그냥 TP 탈게.
B long이다 B long.
시작.
에이스 먹으러 가야지.
정찰병이 당했어.
Nice.
처치.
너무 우마이야.
아니, 돌멩이 뭐야?
아, 나 감시자가 원래 요새 주 포지션이야 형.
죽을 녀석.
I break Cypher cam.
And dog.
카메라 작동 중지.
Skies and gardens.
Can you coming B? Yeah, coming B, please.
빨리 가야겠다 이거. 좀 걸린다 가는데.
레이나 처치.
Omen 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뭐, 아예 스팅어였어 스팅어. 아 이거 뭔가 불안했다.
수비팀 승리.
아 이거 내가 너무 말렸다.
아쉬운 거지.
게임을 찾았습니다.
킬 좀 할게.
내가 척후대.
척후대 할 줄 알아?
스카이는 좀 해.
아니, 스카이라도 하자 그러면.
아니 너 요즘 연막을 잘 안 하는 것 같다 보면.
연막이 뭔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답답하더라.
감시포탑 설치. 재장전 중.
뭐임?
Can you droning?
내가 할게.
어, 됐다.
바로 앞에?
KR A shot.
적 처치.
나 그거 설할게 일단.
어, 설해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T 모름? 나 봇 4초. 어, CT. CT CT.
아, 플래시다. 플래시 쓸게.
포탑 전개.
써서.
포탑이 파괴됐어.
됐다. 야, 나 오늘 여기 붙어줄게. 어, nice.
아, 있어?
Wow.
깔끔했구만. 듀오끼리 다 했다. 3kill 2kill.
Auf Wiedersehen.
아, 고비?
고비 고비.
네.
아, 이 위기 잘 쏴. Behind one.
3B 1 1 window 1 window. 3B 3B. Last B, last B.
One more, one mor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유, 죽으면 안 되는데. 아유 씨.
아이고.
Easy clutch.
<laughs> 어.
또야? 아, 또야?
<laughs> 아, 그 오멘분이시네. Easy clutch 듣고 바로 알았잖아.
아, 이게 줘야지 이거. 지기만 해봐 진짜. 전국 오멘 협회에서 넌 탈퇴야 그냥. 아, 근데 이거 질 수가 없다 진짜.
이거 너무 유리한 거 아니야?
오호!
이 장면 어디서 봤는데?
면 다 잘 될.
어디서 봤는데?
뭔가 유튜브에서 본 거 같아.
<laughs> 연막은 거치드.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그림자 소환.
변수 제거.
C
재장전 중.
나 이거 파볼게.
어, 봐봐.
I can paranoia.
No no no, just contact, contact, contact.
오케이.
잘 안 보일 거야.
Contact이라니까 뭔.
시야 차단.
야, A clear인데? A clear.
봐봐.
범위 수류탄 전개. 헤드샷. 범위 포탑이 파괴됐어.
Plant for me, plant for me. One garage, one garage, one garage.
경계보 스파이크 설치. 범위 수류탄 설치.
천천히 와 형, 천천히 와.
천천히 보고 있어. 나 이렇게 보고 있을게.
One garage.
어, 들어가는 거 보이는 거지 그거?
어. 원각으로 보고 있어. 세이프인 것 같은데? 없다.
형 해봐 그냥. 어, 해.
총 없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야, 좋은데?
Mid일 듯? Mid일 듯?
범위 수류탄 전개. 저리 비켜. 범위 수류탄 배치.
Get low, get low.
CT 있었어? 어.
Can you droning so?
Play slow, play slow.
우리 운반자가 첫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근데 이거 이게 좀 빡센데? 잠깐만. Under 하나. 와.
와, 치킨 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Under, under, last under다.
카운트다운 30초 남았습니다.
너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지역 확보.
어디였지?
CT로 나온 거 아니야? 어.
포탑 전개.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10초 남았습니다.
포탑이 파괴됐어.
스파이크 설치.
와.
오!
Ooh, nice.
와, 이거 밑에 있네?
야, 방금 샷 레전드 플릭샷인데?
어쩌겠어. 어딜 가나 똑똑한 걸.
어, nice. 다행이다.
아니, 오늘 행돌 뭐야?
아, 원래 이 정도 해요.
아, 원래 이 정도야?
아, 그럼.
방송 볼 때 아니었던 것 같아.
람몽 형이 자꾸 놀리는데 나? 초월자 새끼들 딱대 불멸의 왕 행돌이 간다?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Two, two, two.
재장전 정확하게.
오케이.
네, slow, slow, slow.
재장전 중.
응?
Okay.
감시자 없어서 그냥 파는 거 개꿀인데? 잠깐만.
이거 뒤를 내가 볼게 그냥.
응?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n smoke, in smoke, CTC.
아, 또 쏠게.
아이, 너무 나였다, 저거. 아이고.
Nice.
계속 이어가자고 이 분위기. 아, 여기 있었는데. 까비. 아, 알고 있었구나.
아우, 까비.
오케이, go C.
눈을 가려주지.
아, 까먹어가지고.
그냥 시작. 시야 차단. 정찰병이 당했어. 재장전 중.
80. Nice.
You have flash? Can you pass that?
제거 완료.
I'm die, I'm die.
재장전 중.
어, CT operator.
Get up, get up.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알았어, 그쪽 조심해. Garage 조심. 그 째고 있었어. 오.
다 죽어버린 거야?
Nice. 너무 좋아.
그 마지막 한 발에 맞고 죽은 것 같은데?
어, 맞아. 완전 딸피라.
내가 봤을 때 오늘 행돌 되는 날이네.
무슨 소리야, 형. 원래 이렇다니까.
날 속인 거니?
<laughs> 못 쓰자.
Heaven, Sova, heaven, Sova.
카운트다운 시작.
소발로우, 소발로우, 소발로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이지.
또 1 HP. 또 저 개피거든? 소발 really low. Really low.
<laughs>
<laughs>
Hey, give me, give me, give me, give me.
야, 이 자식아! 어!
이런 게 재미지.
Sorry.
친구들 중 누군가라는 걸.
아니, 이건 다
경계보 설치.
너네.
Yeah.
Nice, good job. Mid 나가자, 형.
삭제.
필, 필, 필.
Nice.
궁극기 준비 완료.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ood job.
No info.
No inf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매매매. 들어온 것 같거든? 앞에 왔거든?
카운트다운 시작. 절약왕.
오!
와, 다행이다.
Nice. 와, 행돌 존나 맛있네.
깔끔했다, 깔끔했어. 아, 형이 두 대 때려줘서 잡았다.
야, 행돌이 저번 미쳤다잉.
Nice, nice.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Nice!
Nice.
남았습니다.
어?
Carry.
수비팀 승리. 다들 시험관 들고
<laughs> Carry 이러고 있다.
<laughs>
간다.
<laughs> 아,
아, 오늘 잘하긴 했어, 인정.
여기서 나가자.
잘했다, 잘했다.
아, 따까리 포지션 힘드네.
원래 근데 형 처음 맞으면서 좀 배워야 돼, 원래 발로란트가. 그래야 숙련도 늘어서.
오버워치 다르게 발로란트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뭔가.
형 근데 원래 불매 구간 딱 처음 오면은 원래 개 맞거든? 딱 그러면서 성장하는 거야, 원래.
어?
A few moments later.
아, 맞다, 형, 형, 형.
어?
Outro 해주고 가라.
구독!
<laughs> 안 들려, 그냥 씹혀.
구독!
아, 좋아, 좋아. 역시 잘 아는구만.
고생했다.
아, 고생했어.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구독!